자, 제가 얼마 전에 이 가수 박진영 씨, 제이와이피가 대통령 직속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직을 수락했다, 뭐 이것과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한 편 찍은 적이 있었는데, 가수 박진영 씨가 정치적 견해를 직접 드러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좀 박진영 씨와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뭐 박진영 씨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뭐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수장이자 지금 현재 대한민국 케이팝을 선도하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세계적 거의 뭐 다국적 기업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최대 주주로 알려진 가수 박진영 씨가 대통령 직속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직, 거의 뭐 이거 장관급 인사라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재명하고 붙어먹는 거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는데, 사실 뭐 정치권에서 이런 식으로 연예인들을 자꾸 이용해 먹는 것 같은 경우에는 비단 이번 정부만의 문제는 아니긴 합니다. 그러나 저는 정치 권력과 케이팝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팝이란 것 자체가 문화예술 영역인데 정치 권력이 개입하는 순간 선전 도구화가 될 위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특정 정권에서 국가 브랜드를 내세우면서 케이팝을 홍보 수단으로 이용한다? 이거는 음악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이 중심이 되어버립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예술의 자유와 다양성이 줄어들 수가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정권 교체가 될 때 피해가 생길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가지고 케이팝을 정말 열심히 이용해먹었던 정권이 바뀌어버리면은 그 당시에 홍보에 동원되었던 가수들이라든지 소속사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으로 한쪽 편을 들었다, 정치적으로 좌파였다, 뭐 이런 식으로 낙인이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국제 이미지, 팬덤 분열, 해외 진출 리스크로 이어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이미 해외에서는 문화인이 정권 편향으로 공격을 받는 사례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위험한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예술인의 검열, 즉 자기 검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인데, 이 케이팝과 정치 권력이 가까워지면은 가수나 소속사에서 아, 이런 메시지는 불리할 수 있다는 식으로 스스로 검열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 다양성 존중 같은 주제 자체가 사라지는 것이고, 대신에 정권에 불리하지 않는 안전한 컨텐츠들만 살아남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결국에 이것은 창의성을 저하시키는 것이고, 산업 자체가 전부 다 그냥 비슷비슷해지는, 그야말로 무색 무취의 획일화를 낳는 부작용을 낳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글로벌 신뢰도까지 떨어질 수가 있는 것이, 케이팝은 여러분들 세계에서 민간 문화의 자생적 성공이라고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국가 권력이 나서가지고 키워주는 산업이 아니라 알아서 이제 이쁘고 잘생기고 노래 잘 부르고 춤 잘 추고 이런 정말 비주얼적으로나 예술적으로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는 인물들을 소속사에서 모아다가 프로젝트를 짜가지고 뭐 걸그룹, 보이그룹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솔로 가수만 해도 그 한 명 한 명이 다 상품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의 뮤직비디오, 앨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마케팅을 해가지고 잘 팔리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해서 수백 수천 명이 거기에 달려드는 것이 이 케이팝 산업인데, 그런 것들을 국가에서 키워준 게 아니죠. 문화인들과 사업가들이 만나가지고 그야말로 자생적으로 시장이 커졌던 게 케이팝이고 뭐 커지는데 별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냥 돈이 되니까 커지는 건데, 아무튼 이러한 산업에 정치 권력이 지나치게 개입을 하면은 국가가 만든 이미지 사업처럼 보이면서 자연스러운 문화 교류의 신뢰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서구권 같은 데서는 정치 선전물로 인식되는 순간 즉시 거부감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죠. 거기다가 제가 제일 걱정이 되는 것이 바로 권력의 홍보 수단으로 전락하는 문제입니다. 정치인이 인기를 얻기 위해서 케이팝 스타를 끌어들여가지고 함께 이벤트를 한다든지 공식 행사에서 아이돌들을 동원해가지고 그 인기에 편승하려고 한다면은 이것은 결국에 대중의 관심을 정치 홍보로 끌어들이는 그야말로 문화 포퓰리즘이 됩니다. 이는 결국에 예술인들 뿐만이 아니라 국민 전체를 갖다가 정치 피알의 도구로 길들이는 셈이죠. 케이팝은 국민들의 것이지 권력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에서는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뉴진스 사태 때만 해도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면서 뉴진스 하니를 갖다가 국정감사에 불러가지고 되도 않게 막 선동을 하면서 그런 식으로 팬덤의 인기에 편승하려는 추악한 민주당 인간들의 민낯을 우리가 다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죠? 뉴진스 같은 경우에는 독자활동 금지 가처분이 확정되었고 어도어와의 전속계약 분쟁에서 패소하면서 뉴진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소속사인 어도어를 떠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누가 맞았던 것이죠? 그런데도 국회에서는 법적으로 맞든지 틀리든 간에 상관없고 문화 포퓰리즘에 편승하기 위해서 무작정 뉴진스를 국정감사에 부른 것이죠. 무슨 뭐 포토부스 홍보한다면서 이재명이까지 나서가지고 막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런 거 자체가 외국인들에게 굉장히 비호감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 것이고, 이재명을 싫어하는 수많은 대한민국 국민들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오히려 그 그룹이라든지 연예 기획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수 박진영 씨가 이번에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나와가지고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본인의 정치적 견해에 대해서 드러냈다는 것인데, 소속된 정권에 따라서 정치 성향에 대한 오해가 생길 수도 있다. 저는 진보 진영도 보수 진영도 아닌 박진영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이 대중문화교류위 위원장직을 고사했다고 털어놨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상근을 제안받고 삼 개월 동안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 상근은 계속해서 이제 정기적으로 고정된 시간에 출근을 하면서 그야말로 그냥 공무원, 회사원처럼 주말만 빼고 매일매일 출근을 해야 되는 것이고, 비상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정기적으로 출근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만 나와가지고 이제 일을 한다든지 거의 뭐 프리랜서처럼 좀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비상근이죠. 제가 여러 사유로 거절해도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그 사유를 해결해 오시더라. 나중에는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결과적으로 박진영 입장에서는 상근은 부담스러웠다는 것입니다. 상근이면 월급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너무 부담이 많이 돼서 제가 거절했다. 가수도 하고 라디오스타 출연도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대중문화교류위 공동위원장직이 비상근직이기 때문에 상근이어서 안 하려고 했다가 그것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수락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정치 성향을 오해받을 수 있는 상황도 부담스러웠다. 이것은 본인이 좌파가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뭐 우파라고도 안 하겠지만은 야 이거 뭐 박진영 좌파 아니냐, 이재명 지지자 아니냐 그런 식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도 부담스러웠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면 감당하면 되지만은 회사와 가족들까지 달려있어서 힘들었다. 삼십 년 동안 정치 성향을 안 밝혔는데 걱정하는 분이 계셔서 차라리 말할까 한다 라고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자본주의는 정부가 간섭하지 않으면 부자들에게 너무 유리하다. 그래서 정부가 힘없는 서민을 보호할 수 있도록 진보 진영의 정책이 꼭 필요하다면서도, 그런데 문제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서민을 너무 많이 보호하면은 자본가들이 다른 나라로 간다. 이걸 막기 위해서는 보수 진영의 정책도 반드시 필요하다. 그야말로 뭐 사회생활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어느 쪽에서도 비판을 받을 여지가 없는 그러한 최선의 대답을 나름대로 이제 했다고 보여지는데, 그런데 저는 의문이 드는 게 우선 자본가들이 다른 나라로 가고 있는 거는 현재 진행형으로 일어나고 있는 사태이고, 이재명 정부가 어떠한 보수 진영의 정책을 펼치고 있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거기다가 진보 진영의 정책도 필요하고 보수 진영의 정책도 필요하고 결과적으로 시대 상황과 다른 나라를 보면서 균형이 필요하다 라는 말을 박진영 씨가 했는데, 저는 하나 궁금한 것이 그렇다고 한다면 이재명이를 지금 진보 진영으로 볼 수가 있냐 라는 이야기를 저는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볼 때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진보 진영이 아니라 상식과 비상식의 문제로 나뉘는 것이지, 더 이상 이게 좌파, 진보 이런 프레임이 가두기에는 이재명 정부가 하고 있는 만행들이 정말 도를 넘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도 아직도 뭐 균형이 필요하다, 좌파 진영도 필요하고 우파 진영도 필요하다, 이런 것은 제가 볼 때 그냥 양시론이라고 보여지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판이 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한다면은 박진영 씨의 이야기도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이재명이 정상적인 진보로 보이냐는 겁니다. 중국인을 욕하면은 징역형에 처해지게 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정당에 대해서 이것을 진보라고 할 수가 있냐. 자국민의 표현의 자유보다도 타국의 기분을 더욱더 먼저 생각해주는 이러한 정신나간 법안을 보고도 이게 과연 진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비단 뭐 이것뿐만이 아니죠. 제가 진짜 입 아프게 매 영상마다 수십 분씩 떠들고 있지만은 정말 알짜배기 영상을 만들어도 조회수가 안 나오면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들 뭐 양쪽 다 필요하다 이런 식의 양시론을 펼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재명이가 후쿠시마로 선동하고 민주당 인간들 노재팬 선동 그렇게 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이런 법 만들어가지고 입틀막 하겠다? 너무나도 의도가 뻔히 보이는 거 아닙니까? 요즘에 젊은이들이 많이 깨어나가지고 반중 집회 열고 반중 메시지를 많이 던지고, 단순하게 자꾸 우리가 혐중을 한다 그러는데 혐중이 아니고 멀쩡한 중국인들에 대해서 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인들이 실제로 국내에서 범죄를 많이 저지르는 그러한 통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러한 기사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범죄자와 중국 공산당이 저지르고 있는 만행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것이지, 이것을 갖고 무슨 타국 명예훼손이다? 그런 논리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이재명과 민주당이 일본에 대해서 해온 억가들은 진작에 싸그리 감옥에 들어가야 됐을 문제들 아닙니까? 제가 그래서 박진영 씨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과거에 이명박 대통령 때도 대통령 자문 미래기획위원으로 위촉이 된 바가 있는데, 이 시기쯤 박진영 씨가 이명박 대통령에게 규제를 좀 풀어달라, 광고액 상한 폐지를 좀 해달라, 이런 식의 굉장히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요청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이재명에게도 박진영 씨가 좀 일침을 놓고 시원하게 할 말들 좀 다 하고, 저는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장관급 위원장직에 대해서 각종 예우를 모두 거절했다. 그 마음 그대로 이재명에게 할 얘기 못할 얘기 전부 다 하시고 시원하게 그냥 뭐가 문제인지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일침을 좀 박으면은 박진영 씨가 이야기하는 정치적 오해라는 것도 많이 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자영업자이자 연예인인 홍석천 씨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앞에서 시원하게 일침을 놓으면서 쓴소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특정 업체가 다 해먹는다. 이재명이가 참석했던 민생 대담행사에서 홍석천 씨가 지방의 예산을 굉장히 많이 내려주신다. 백억, 이백억, 삼백억 이런 것들을 껌값처럼 던져주시는데 그걸로 하는 일이 벽화마을이다. 우리나라에 진짜 이백 개가 넘게 있을 것 같다. 또 비슷한 출렁다리가 백오십 개 넘게 있다. 요즘은 케이블카가 트렌드다. 전국에 깔리기 시작했다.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관광산업 자체가 굉장히 매력이 없고 너무나 획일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지방을 가든지 풍경들도 다 똑같고 탈 거, 할 거, 먹을 거 다 비슷비슷하다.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대놓고 저격 발언을 한 것인데, 제가 봤을 때 그거 해먹는 업체 몇 군데가 다 해먹는 것 같다. 왜? 다 똑같기 때문에 그 돈의 이십 퍼센트만 로컬 크리에이터에게 줘도 훨씬 잘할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특정 업체의 예산이 집중되는 그야말로 적폐 카르텔 문제죠. 이런 것들을 꼬집었는데 현장에서는 공감의 박수가 많이 터져 나왔다 그럽니다. 박진영 씨도 그러니까 이렇게 홍석천 씨처럼 시원하게 진짜 현실적인 문제들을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 정부에게 강력하게 일침을 박을 수 있는 이러한 패기를 제이와이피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문재인이가 탁현민하고 유튜브를 시작한다 그럽니다. 십일월 중에 만날 수 있을 것 이러는데 아, 만나보고 싶지가 않네요. 만나보고 싶지가 않고, 얼마 전에 검찰에서 김정숙 옷값 재조사를 경찰에게 다시 명령을 한 것과 더불어가지고 요즘에 개딸들이 문재인 감옥 보내려고 굉장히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상 문재인 정부에서는 통계 조작까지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문재인이 감옥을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아마 조만간 뭐 이재명 본인이 급해진다고 한다면은 문재인 측에 어떠한 페널티가 가해지지 않을까. 굉장히 또 재밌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준 떡갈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제가 오늘부터는 또 새로운 광고를 광고주분께서 주셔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건 역시 제가 벌써 세 팩 정도 먹어봤는데 굉장히 야무져요, 여러분들. 해준TV 곰탕입니다, 여러분들. 진한 한우고기 곰탕이고 진짜 이것만큼 정직한 상품이 없다고 하시면서 저에게 이제 광고를 주신 제품인데, 당연히 국내산 한우뼈 곰탕입니다. 실제로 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고기는 미국산입니다. 오히려 좋죠. 미국산 소고기. 좌파들의 광우병 선동과 다르게 우리가 미국산 소고기 마음껏 소비해가지고 아무 문제 없다는 것을 증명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사골이 여러분들 명인의 비법으로 열두 시간 정도 우려냈다고 하는데 정말 진한 맛이 납니다. 냉동 제품이니까 냉동실 넉넉하게 비워두시고, 요즘에 날씨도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올 겨울 진짜 뜨끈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보다 사 킬로그램 구매 시 오천오백 원이 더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가보다 오천오백 원을 더 싸게, 그러니까 지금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정가보다 해준TV 특가로 오천오백 원 더 싸게 진행을 하는 거니까 많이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이이칠이 삼팔육사 전화문자 주시면은 편하게 한우 고기 곰탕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거를 조리했을 때 어떤 모습일지가 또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 오늘 영상까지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곰탕이지만은 그냥 뭐 사골만 들어가 있고 뭐 대충 그냥 고기 안 들어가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야무지게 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산 소고기로다가. 이게 무슨 뭐 곰탕이라 그래가지고 막 가격만 비싸고 고기도 안 들어가 있고 막 그런 곰탕이 아니기 때문에 올 겨울 뜨끈하게 해준TV 곰탕과 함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준티비였습니다.